와, 이게 뭐죠?
네, 유물 할리갈리 카드입니다. 저희 정관박물관에서 요번에 준비한 교육인데요. 자, 지금부터 이 게임 방법을 설명을 드릴게요. 1. 카드를 똑같이 나누어 가진 뒤 자신의 앞에 쌓아주세요. 2. 카드를 한 장씩 뒤집어요. 이때 뒤집을 때 상대방을 향하게 뒤집어야 됩니다. 모아둔 사람이 승리하게 됩니다. 끝.
이 블럭은 뭐죠?
아, 이거는 저희 점수를 이걸로 확인을 할 거예요. 자, 예, 1점을 얻을 때마다 여기에다가 꽂아서 표시를 해주면 돼요. 1점, 2점, 3점, 4점, 5점.
와,
와, 승리다. 나무 방망이, 빨랫감을 두들겨 때를 빼는 세탁도구, 나무 괭이, 기는 조리도구. 끝. 40장이야, 총. 그러니까 4명이면은 10장씩.
열 장씩 가지면 돼. 자, 우리 규칙.
봐주세요.
자, 카드 뒷길 때 요렇게 앞으로 뒷기시는 거 하고 요렇게 카드 뒷기는 손 말고 나머지는 귀에다가 손 대주시고요. 어, 그렇게 하고 만약에 잘못 누르면 카드 한 장씩 다 줄 거고요. 그러고 이게 내가 맞췄으면은 그 판에 있었던 카드 자기가 전부 다 가지기. 요렇게 하면 될까요?
네.
네.
응, 그렇게 해서. 그럼 이제 시작하면 될까요?
뒤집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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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어. 집 모양 턱이고요. 액체를 담을 수 있도록 만들어진 집 모양의 재사용 그릇입니다.
딩동댕.
전투적이신데? 그러니까.
아, 아니.
전투적이신데?
전투적이신데.
네.
어.
네. 맞았어요?
네, 맞습니다.
와, 1점.
그러면 맞췄으니까 1점 하나
음,
와.
드리고. 자, 하나, 둘, 셋. 하나.
어, 나무 괭이 흙을 고르거나 농사를 지을 때 쓰던 나무 괭이입니다.
네, 맞습니다.
와.
딩동댕. 시작할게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아, 너무 빨라.
장식 나무잔. 오칠을 한 나무로 만든 고급잔.
맞습니다.
안 돼, 나만 없어.
색은 노란색 여기 있습니다.
노란색.
다들 너무 전투적이야.
자, 시작할게요. 하나, 둘, 셋.
하나.
뭐야?
어, 이, 이렇게 할 수가 있나?
시루. 음식을 찌거나 요리할 때 사용하는 도구.
네, 맞습니다.
그게 되네.
와, 잭팟인데?
잠깐만. <laughs> 너무 너무 방망이. 빨래할 때 두드리는 도구. 그리고
어.
와우.
컵 모양 토기. 액체를 마실 때 사용한 컵.
네, 맞습니다.
잠시만.
어, 아니 아니.
노란색 여기 있어요. 아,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어, 이 소리 난 거 뭐야? 네, 나무 신발. 비 올 때 신을 수 있게 굽이 높은 나무로 만든 신발이에요. 그리고 새 모양 토기. 액체를 담을 수 있게 만든 새 모양 토기.
어, 아닌데? 액체 안 담는 거 아닌데?
아니요, 있어요.
맞는 것 같은데.
있어요.
아, 만약에 세연 씨가 틀리면은 뺏기는 건가요?
예, 맞습니다. 자, 여기서
한 장씩? 그럼 저 사, 살아남는 건가요?
자, 일단
아무것도 없는 모습.
어, 벌써 없어요?
저 살아남을 수 있는 건가요?
자, 일단 설명을 할게요. 맞아.
설명부터 좀 들을게요.
그 액체를 담을 수 있도록 만들었는데 새 모양을 본뜬 재사용 그릇입니다.
네, 맞습니다.
응? 윤쌤 카드 없네?
네.
왜 이렇게 빨리 빨리 끝나셨어요?
뭐야, 지금 자기 많다고 지금?
표정 한 번만 잡아주세요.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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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니, 다른 카메라에 이미 잘 잡히고 있습니다.
이거 지금 즐거워하는 이 모습. 그러면 세 분이서 네, 죽으셨습니다.
지금 죽은 건가요? 저, 저 황당해요.
안타깝게도. 소감이 어떠신가요?
이 사람들 전투적이야. 너무 무서워요.
자, 공부를 더 열심히 해오세요.
아,
화이팅!
와.
할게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어?
어?
뭐야?
어?
어, 아닌데 이게?
어? 어. 죽으셨습니다.
뭐야?
어, 이게 아닌데.
그러면 하나, 둘, 셋.
아,
를 한 나무로 만든 고급자.
네, 맞습니다. 하나, 둘, 셋.
그러니까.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비 오는 날 신었던 나무로 만든 굽이 높은 신발.
맞습니다. 한 판 마지막으로 하고
저희 표정
네.
할게요.
네.
하나, 둘, 셋.
어, 끝났다.
이렇게 해서 다섯 개 해서.
와, 축하해요. 교육용 영상.
축하드려요.
와, 축하해요.
아 이번엔 그냥 정석 그 할리갈리로요.
네, 정석 할리갈리 그냥.
그
빠르게. 자, 시작할게요. 준비. 하나, 둘, 셋.
오.
오. 준비 하나, 둘, 셋.
아! 아! 한 장씩.
아, 아닌데 맞는 거 아니? 아, 하나 더. 하나, 둘, 셋.
어우. 이거 상품이 문제가 아니라
괜찮아요? 이거?
역시 할리갈리 무서워. 이거 좀 휜 거 봐요. 진짜. 아니 보세요. 이거 대칭이 안 맞잖아요.
이거 낮춰도 되는 거죠?
벌써.
손 괜찮은 거 맞죠?
자, 잡고 준비. 하나, 둘, 셋.
뭐야? 무서워.
이상해.
준비. 하나, 둘, 셋.
어, 틀렸다.
하나, 둘, 셋.
뭐 하셨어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카드 날라가는 거 봐.
와우.
천천히 하세요. 저 마지막 장이에요.
아, 빨리 먹어봐.
영수쌤 몇 장이야?
하나, 하나, 둘, 셋.
아, 게임이 안 된다.
아 일단 잠시만 수여식을 한번 해야죠.
네.
잠시만.
우와 부럽다. 우와 부럽다.
이 영광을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와, 와, 선물이시다.
자 착용해 주세요.
자,
착용해 주세요.
야, 부럽다. 모든 이의 부러움을 한 몸에 사는. 우와, 우와, 금이다.
와,
와 번쩍번쩍거려.
금관이다. 우와. 할리퀸이다. 와,
와,
할리퀸.
할리퀸이다. 우와.
와.
빨리 개봉식 해주세요.
어, 이거 뭐야?
뭐예요?
어, 서로 그, 너 내가 이거부터 봤을 텐데 요거부터.
뭔지 저는 안 보였는데.
이건 뭐야? 이것도 뭐야? 내가 뭘 또 재활용했을까? 와, 맛있죠.
와, 와, 진짜 대박이다.
와, 와, 우리 사무실에 두 봉지 있는데. 와.
이것도 네.
일줄 어떻게 알았는데? 한 번만 읽어주세요.
선물이 또 있다고요?
금관 삼국시대 의상 착용권 김주사님 축하.
정말 와 에어팟 프로까지. 와.
보여주세요. 와,
내일 쓰면 안 될까?
와, 2대 왕이시다.
제일 부럽다. 사진 주인공이 따로 있었던 거지.
모든 걸 다 가졌다. 와, 모든 걸 다 가지셨다.
역시 멋있어, 멋있어.
안녕 이제 끝.
따단 따단 클로즈업 축하드립니다.